시민들이 전하는 기후 이야기, 기후톡파원. 오늘 기후톡파원은 장차 국제무대에서 기후위기를 해결하는 외교관으로 활동하고 싶다. 이런 포부를 지닌 고등학생이죠. 용인 외대부고 최윤선 학생 모셨습니다. 앞선 방송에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외국 사례를 전해줬죠. 그때 완벽한 계획은 있지만 실천은 더디다. 이런 표현으로 지금 우리가 처한 위기의 본질을 잘 짚어줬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소식 전해줄지 궁금합니다. 최윤선 학생 연결해 볼게요. 윤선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인 외대부고 이 학년 최윤선입니다. 기후위기는 전 지구적 현상이지만 다른 곳에 비해 피해가 집중되는 안타까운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아시아 대륙 중앙에 위치한 몽골입니다. 기후변화가 지속된다면 오늘 몽골이 겪고 있는 고통이 내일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몽골의 현재 상황과 함께 이 재앙이 더 확산되지 않도록 힘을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몽골 이야기네요. 해마다 봄이면은 황사가 몽골에서 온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데요. 요즘은 우리나라와 인적 물적 교류가 빠르게 늘고 있죠. 최근에는 겨울에 살인적인 한파 때문에 몽골에서 피해가 엄청났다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네, 몽골은 면적이 한반도의 일곱 배가 넘는 넓은 나라이지만 인구는 삼백삼십만 명 정도로 부산광역시 정도밖에 안 됩니다. 반면 목축업이 주요 산업이다 보니 양, 염소, 낙타 등 가축의 수는 인구보다 훨씬 많아 육천만 마리가 넘습니다. 그런데 기후변화 때문에 겨울이면 영하 오십 도에 육박하는 살인적 한파가 몰아닥치면서 가축 수백만 마리가 한꺼번에 얼어 죽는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에만 가축, 가축 사백만 마리가 동사했고요. 이천구 년과 십 년 사이에는 무려 팔백만 마리가 죽기도 했습니다. 몽골인들은 이런 살인적 한파를 조드라고 부르는데 우리말로 재앙이라는 의미입니다. 조드는 예전에도 팔, 구 년 주기로 한 번씩 발생했지만 지난 이천십오 년과 십육 년에는 이 년 연속 발생하는 등 발생 주기가 짧아지고 강도도 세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몽골이 인구는 삼백삼십만 명, 가축은 육천만 마리. 그런데 여기서 수백만 마리가 그렇게 피해를 입게 되면은 경제적으로도 큰 피해지만 사회적으로도 심각한 문제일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목축업 가정이 키우던 가축을 겨우내 모두 잃는 일들이 몽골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자영업자 가정이 가게를 잃고 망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후변화 때문에 삶의 기반을 잃은 몽골인들이 무려 육십만 명이나 됩니다. 몽골 국민 다섯 명 가운데 한 명 규모입니다. 갈 곳 없는 사람들은 대부분 대도시로 몰려들어 도시 빈민으로 전락하는데요. 그야말로 기후 난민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몽골 현지에서는 이런 난민들이 하루하루 생계를 꾸리기 위해 쓰레기장을 뒤지는 모습까지 쉽게 목격된다고 합니다.
네. 여름이 더 뜨거워지고 겨울은 더 추워지고 이게 지금 우리가 처한 기후위기의 두 얼굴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몽골 전체가 기후변화로 고통을 겪어, 겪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근데 이런 피해가 지금 유독 몽골에 집중되고 있는 건가요?
무엇보다 몽골의 온난화가 유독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천구백일 년부터 백여 년간 지구 평균 기온은 영 점 팔구 도씨 올랐는데 몽골은 천구백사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칠십오 년 사이에만 무려 이 점 이사 도씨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기온 상승폭이 세계 평균을 훨씬 웃돌다 보니 피해 역시 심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몽골 국토의 사십 퍼센트가 사막이었는데 지금은 국토의 사분의 삼 이상이 사막이 돼버렸습니다. 강과 호수가 메마르면서 한때 국토의 이십 퍼센트에 이르던 산림이 이제는 팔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몽골은 현재 세계에서 사막화가 가장 심각한 나라로 꼽힙니다.
강과 호수가 메마르면서 국토의 이십 퍼센트였던 삼림이 이제 팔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니까 이 사막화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겠는데요. 몽골의 사막화를 막기 위한 노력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나라가 기여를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시민단체와 기업들이 몽골에서 나무 심기를 적극적으로 벌이고 있다는 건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방송 준비를 위해 대표적 시민단체인 푸른아시아를 방문 취재했습니다. 이 단체는 지난 이천십사 년 몽골의 사막화 방지에 기여한 공로로 유엔 생명의 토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환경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권위 있는 상인데요. 이 단체의 오기출 상임이사의 말씀이 인상적입니다. 중국은 몽골의 여덟 배나 많은 나무를 심었지만 유엔이 푸른아시아를 수상자로 선정한 건 단지 나무를 심는 데 그치지 않고 주민들에 대한 교육과 연대에 힘썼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나무를 심고 떠나면 그 나무들은 그냥 말라 죽고 끝난다고 합니다. 때문에 현지인들이 나무를 돌보도록 교육하고 지원하고 연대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무를 심는 게 아니라 사람을 심는 거라는 말씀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나무를 심고 나서 그 나무를 잘 키울 수 있도록 사람들을 교육하고 지원하고 연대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인데요. 기후위기 극복의 해답이 역시 사람에게 있다는 말로도 들리네요. 기후위기 극복의 포부가 큰 고등학생이잖아요. 이번에 취재하면서 느낀 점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네, 앞서 진행자께서 황사에 대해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요. 몽골 사막에서 발생한 황사가 이틀이면 우리나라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몽골의 사막화가 심해지면 당연히 우리의 피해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바다 건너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푸른아시아의 오기출 이사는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으로 고초를 많이 겪으신 분인데요. 기후운동에 뛰어든 이유를 여쭤봤더니 그때는 사람답게 사는데 필요한 게 민주화였지만 이제는 범위를 우리나라에서 인류로 넓혀보니 기후위기 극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기후위기 극복에 나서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이 사람들이 서로 연대해 간다면 이 위기조차도 결국 넘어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그 시기가 더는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늦어지지 않아야 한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취재가 푸른아시아에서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을 직접 해보기로 결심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내년에는 몽골을 직접 방문해서 현지인들과 함께 직접 나무 심기도 하고 그 내용으로 르포를 제작해보고 싶습니다.
네, 기후위기 극복의 노력이 늦지 않아야 한다는 윤선 학생의 말이 굉장히 가슴에 남네요. 내년에 제작한 르포 저희가 오늘의 기후에서도 봤으면 좋겠습니다. 최윤선 학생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용인 외대부고 최윤선 학생이었습니다.